자, 다운이 다 된 것 같습니다. 가모 깨미류 구독과 좋아요. 짭겸이도 이제 십만 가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피 플레이타임 투. 존나 무섭거든요. 아니, 안 무섭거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챕터 투, 어, Fuck U A, 어, A, W E B. 어, 여기는 더 어디냐면은 모르겠고, 어? What? 안녕. 아, 아, 뭐, 아, 이제 시작이야? 아, 끝난 건가? 자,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입니다. 와, 오늘 진짜 무서웠는데. 내가 알기로는 지금 이게 하니까 파피 플레이타임 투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급히 가봐야 돼요. 아, 자, 일단은 그 아실 겁니다. 이 챕터 원에서 여기서 끝났습니다. 다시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아, 손은 그대로. 뛰는 거는 시프트 그대로고요. 뭐, 아, 초반에 안 튀어나와. 무조건이야. 내가 안 봤어. 내가 진짜로, 진짜 유튜브 안 봤어. 진짜 맹세코. 내가 유튜브 많이 봤다. 내가 거짓말 쳤다. 그럼 내가 유튜브 접을게. 진짜 유튜브 안 봤어. 온전한 진짜 찐텐을 위해. 아, 뭐 예전에는 안 봤긴 했는데. 오씨, 뭐야. 아, 비계 비계 비계. 일단 빨리 해야 돼요. 왜 그럼 빨리 해야 됩니다. 이거 환불해야 돼요. 환불. 환불 요청하고 싶습니다. 예? 환불 받는 방법. 환불 사유. 어, 실수로 구매했습니다. 자, 들었어요? 초반엔 안 튀어나와. 짭겸아. 빨간색 문은 좀 들어가기 싫은데 좀 열어볼까? 어, sorry man. 예? 뭐요? 히리 고잉? 아씨, 안돼 안돼. 점프 안돼. 여기 아닌 거 봐. 손잡이가 있다고? 아! 아! 아, 이런 게 생겼구나. 하나, 둘, 셋. 나. 그렇지! Good, good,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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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누르라는 건가? 쪼개지 마, 이 새끼야. 어딜 쪼개, 이 새끼야.
Does someone need a hug?
어, 여기다. 아, 이렇게. 아, 일단은 키를 얻었습니다. 아, 일단 뭐 안 무서워요, 지금은.
I'll squeeze you until you.
뭐야, 이 새끼야. 갑자기 새끼야. 뭐, 이 새끼야. 뭐, 임마, 이 새끼야. 욕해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들어가는 욕은 저 진짜 찐텐 아닙니다. 이해해주세요. 아, 아까 그 빨간색 빨간색 갑시다. Let's get it. 오케이, let's get it. 여기네. 이 이런 효과 안 넣어줘도 되잖아. 뭐야? What the fuck? 아, 아, 깜짝 놀란 줄 알았잖아. 아, 놀라지 말라고 얘기해주는 거야. 아, 진짜. 여기 들어가면 뭐 튀어나오지 않을까? 갑자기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아, 여기까지는 뭐 안 나오겠다. What the fuck?
Oh, uh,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I was just...
아, 이거 그거죠? 이 돌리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누르는 것 같아. 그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기를 뽑아서 됐죠? 한 바퀴, 두 바퀴 하고
Come on.
일로 가라고? 가?
While I'm still a doll.
올라갈게 그러면.
Hey, I'm up here.
What the fuck? 아이씨.
This way.
기다려보라는데? This way는 기다리라는 말 아니야. 아. 어, 가져가. 내 몸에 있는 걸. 야, 떨어지면 죽으려나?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oh, shit. 어, 오케이. 열리지. 여기가 열리지. 안 열릴 수밖에 없지. 미안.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야, 야, 어, 녀석! 야, 맞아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어, 뭐야. 아, 떨어지는 거구나. 자, 또 누르는 거, 또 누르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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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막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건가? 아, 뭐야. 어, 이 새끼가 놀리나봐. 아, 여기서 하면 되구나. 아, 아, 그니까 얘가 그니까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끝, 끝. 됐어. 야, 그럼 나가면 될 것 같아. 아, 여기가 열렸구나. 아. 야, 뭐야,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Sorry, sorry, I'm sorry, body, love body 거짓말. 손이 없어. 야, 인마 내려와봐 이 새끼야. 쪼개기는 이 새끼야. 왜 쪼개 이 새끼야. 아, 또 짭겸이 온다. 또 이렇게 불도 켜주네. 야, 초록색깔 손을 먹어야 되네. 그러니까 초록색깔 손을 먹으려면은 현질해야 된다고? 개소리 좀. 현질이야 여긴데. 뭐야 이거는. 야, 오케이, 일단 내렸어. Nice. 야, 이거 뭐야? 별 뽀빠이냐 이거? 별 사탕이냐 이거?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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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아까 초록색깔 손가락 만드는 것 같습니다. No play the made in? 아, 없다고 없다고. 초록색깔 물이 없다고. 이야, 너무 똑똑해, 너무 똑똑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뽑아내, 뽑아내, 뽑아내. 이제 물건 뽑아내. 오라이 오라이. 어, 어, 가지가. 아, 가면 되는 거지 이제. 먹었다. 뭐야? 가겠습니다.
야, 뭔가 줬다. 뭐야? 아, 뭐야?
To musical memory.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and you must recreate the exact sequence using the buttons around you.
아, 약간 하나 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Bunzo.
뭐야?
Oh, isn't it amazing? To cheer.
What the fuck?
Red. Red. Red.
오, 이 새끼야! 눌렀잖아!
Red. Red. Yellow. Red. Red. Yellow.
Yellow yellow 눌러!
Red. Red. Yellow. Blue. Yellow.
Yellow yellow! 아, 이 새끼야!
Red. Red. Yellow. Blue. Yellow.
뭐? Yellow red! 뭐 됐잖아 했잖아!
Red.
아, red 두 번!
Yellow. Blue. Yellow.
예? 아!
Yellow. Yellow. Green. Red. Green.
Yellow yellow red! 아싸! 거기서!
Yellow. Yellow. Green. Red. Green.
Yellow yellow green red green. 됐어?
Round two.
라운드 투?
Yellow, blue, yellow, green.
Yellow blue yellow green.
Yellow, blue, yellow, green, red.
하나 둘. 아씨, 가만있어.
Yellow, blue, yellow, green, red.
Yellow blue yellow green yellow yellow blue green green. 야이씨.
Yellow, blue, yellow, green, red.
아, 헷갈려. Yellow blue. 야이씨.
Yellow, blue, yellow, green, red.
Yellow green yellow. 아, 아 헷갈리잖아. 아, 조용히 좀 해보라고. 아, 어, 헷갈리지 왜? 야, 진짜 해보면 알아. 해보면 알아. 아니, 지는 게 아니고 해보면 안다고. 해보면 헷갈린다고.
Red, green, yellow, yellow, violet.
Yellow green yellow yellow. Final? Final.
Round three.
야, 라운드 쓰리 미친.
Green, yellow, violet, orange.
뭐? Yes! 이런.
Green, yellow, violet, orange, blue.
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장난치냐. 아!
Green, yellow, violet, orange, blue.
야, 이 씨발 존나 어려워. 야!
Green, yellow, violet, orange, blue.
씨발 존나 헷갈려.
Green, yellow, violet, orange, blue.
Green, yellow, final. 아! 하얀색, 노란색, 노 주황색, 주황색 두 번.
White, yellow, orange, orange, violet.
하얀색, 노란색, 주황색 한 번. Final.
Round four.
씨발 뭐 라운드 four야. 장난치냐 진짜?
J.
J J J J J Y G J 하트.
J heart. J heart smiley face.
뭐야? J 하트 smiling.
J heart smiley face.
J 하트 smile 파이.
Round five.
뭐 라운드 five야!
Tangerine, Anna, Anna, heart, rabbit, Z, tangerine.